안녕하세요. 톡톡한 투자의 강성현 대표입니다. 다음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지수 변동성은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크고 높아진 개인들의 신용잔고, 정부의 대주주 양도소, 양도소득세 요건 강화 등을 어, 연말까지는 변동성을 키울 만한 이슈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린 어떤 업종, 어떤 종목을 봐야 할까요? 톡방에서 확인할 첫 번째 키워드는 실적에 쏠리는 눈입니다. 어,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다음 달 십오일까지 기업들은 실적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삼 분기 실적은 코로나 사태 이후 얼만큼 빠른 회복을 하느냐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수혜주로 꼽혔던 진단키트, 언택트 업종의 실적은 아직까지 긍정적으로 추정되지만 시장은 기대감을 반영하기에 고점에 있는 코로나 수혜 업종보다는 피해 이후 회복하는 업종의 기대감이 더 클 텐데요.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 현재 주가 가치 이하의 종목을 택한다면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을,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회복하고 있는 기업들에는 어떤 업종이 있을까요? 톡방에서 뽑은 두 번째 키워드는 기지개 켜는 어, 소비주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각 정부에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소비의 정상화인데요. 최근 코로나 불경기에서 시장의 소비가 조금씩 살아나면서 의류, 화장품, 식료품 등의 업종들에 서서히 매수세가 유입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 역시 팔월 기점으로 지속적으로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의 긴급 승인을 예상하는 뉴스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데요. 주식은 항상 어, 미리 남들보다 먼저 준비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코로나 백신 소식에 대비, 어, 백신 소식에 대비해서 리스크가 크고 단순 기대감에 움직이는 제약 바이오 종목군보다는 경기 회복으로 확실하게 실적을 담보할 수 있는 소비재 섹터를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특히 관심을 가져, 어, 가져볼 투자 포인트를 준비했는데요. 계속해서 톡방, 톡방에서 뽑은 마지막 키워드는 중국발 훈풍입니다. 중국은 이미 코로나 경제 위기를 돌파하고 세계에서 최초로 V자 경제 성장률 반등이 나온 것 이미 알고 계시죠? 중국이 경제 회복과 함께 시진핑의 방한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대결은 미국 대선 결과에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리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관측인데요. 중국으로서는 지정학적 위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와 엮여 있는 부분이 많아서 한국 내 편 만들기를 지속적으로 시다, 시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 대선을 전후해 시진핑 방한과 함께 선물 보따리를 안겨줄 가능성도 매우 높아 보이고요. 그 가운데 엔터, 화장품, 여행 관광 등의 섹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저희 무료, 어, 무료 카톡방으로 오시면 산, 상세한 내용 확인 가능합니다. 최근 너무나 힘든 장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싶다는 생각 다들 많이 하셨을 텐데요. 저와 함께 정석매매로 큰 수익으로 가는 투자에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톡톡한 투자와 함께 언제나 똑똑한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